창세기 40장 말씀을 읽어가는 날입니다. 이 40장의 내용은 요셉이 감옥에 있을 때에 있었던 사건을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어왔던 말씀을 쭉 다시 되돌아보면은 요셉이 형제들의 미움을 받아서 노예로 팔려가게 된 지 약 한 11년 정도의 시간이 지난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애굽 왕의 친위 대장이었던 이 보디발의 집에서 그가 가정 총무로 지냈던 시간들이 약 10여 년 정도의 시간이 흘러갑니다. 결국 작은 살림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 친위 대장 살고 있는 그 집에는 특별 감옥이라고 하는 게 있었습니다. 왕의 죄수들을 다루는 그런 감옥들이기 때문에 결코 작은 살림이 아니었을 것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의 집에서 가정 총무로 10여 년을 보내게 되면서 경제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훈련을 받았을 겁니다. 그리고 3년 정도의 시간을 이 왕의 죄수의 감옥에 죄수로 그가 있게 되는데, 그 중에도 그가 이 간수의 인정을 받고 사랑을 받아서 감옥에 있는 모든 제반 업무들, 제반 사무들을 이 요셉에게 다 맡겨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행정적인 것들이라든지 또 당시에 대부분이 왕에 관계된 그런 죄수들이 갇혀있는 곳이기 때문에 애굽 나라의 정치적인 현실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직간접적으로 많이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됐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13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그가 보내게 돼요. 17세에 그가 노예로 팔리면서 13년에 쉽지 않은 그런 고된 시간들을 그가 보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애굽의 총리가 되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사건이 기록되는 때는 그가 약 3년간의 수감 생활 가운데서 아마도 한 1년 정도 지나갈 즈음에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이 지나고 나서 약 2년이 또 지나고 난 다음에 요셉의 이 모습이 기억이 나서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하게 되면서 애굽 나라의 큰 위기를 아주 지혜롭게 극복하게 되고, 이 애굽 나라를 통해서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의 초기에 그 모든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길러가면서 실질적인 민족을 형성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마련되고 있는 겁니다. 오늘은 약 11년 정도 됐을 때 있었던 사건을 기록해 주는데, 왕의 노여움을 받아서 죄를 짓고 수감된 두 관원장이 있었습니다. 당시에 떡을 굽는 관원장, 그리고 또 술을 맡은 관원장, 이 두 사람이 그 정치 감옥에 수감이 되는데 이들의 역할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입니다. 왜냐하면 그 술에다가 독을 부어가지고 마시게 하면서 왕을 죽일 수도 있고, 음식에다 역시 독을 집어넣어가지고 그 음식을 먹고 죽게 만들 수도 있는 일들이기 때문에 왕의 신임을 정말 깊이 받지 않는 이상 이러한 역할을 감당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범죄하는 일을 통해서 감옥에 갇히게 되었던 겁니다. 보디발은 이 요셉에게 이 두 사람을 특별하게 잘 모실 것을 이야기하면서 요셉은 이 사람들을 극진히 대접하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을 볼 때에도 보디발이 그의 아내에게 고발을 당해가지고 이 요셉이 감옥에 있지만 요셉이 정말 잘못해서 감옥에 갇혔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보디발의 경우 요셉을 신뢰했다 이 말이죠. 그래서 높은 관직에 있는 이 두 사람을 섬기게 했습니다. 어느 날 꿈을 꿉니다. 이 꿈을 꿨는데 그 꿈을 도무지 해석할 수가 없으니까 깊은 근심 가운데 있습니다. 그때 요셉이 이 근심하고 있는 관원장들에게 묻습니다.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이렇게 근심이 가득하십니까? 라고 이렇게 묻습니다. 꿈을 꿨는데 꿈이 뭘 말하는지 도대체 모르겠다, 뒤숭숭하다, 이런 이야기를 들려줘요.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않겠습니까? 내게 말씀해 주소서. 그래서 그 꿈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먼저 술 맡은 관원장이 꿨던 꿈을 요셉에게 이야기해 주는데요. 꿈을 꿨는데 포도나무에서 새 가지가 뻗어나더니 싹이 나고 꽃을 피우고 포도송이 열매를 맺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포도즙을 짜서 바로의 손에 드리게 되었다, 그런 내용을 소개합니다. 그 꿈을 해석해 주는 말씀이 본문 12절 13절에 보니까 이 꿈은 길조입니다. 좋은 꿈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전직을 회복하는 꿈이라고 이야기해 주는데요. 13절에 보니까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 일들이 그대로 이루어질 때 나의 사정을 왕에게 잘 말해 달라고 부탁을 하게 됩니다. 자신 옥에 갇힌 일을 절대로 행한 적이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간청을 드리게 되어 그 꿈이 아주 좋은 꿈이라고 하는 것을 들었던 또 한 사람, 떡 굽는 관원장도 자신이 꾼 꿈을 이 요셉에게 설명합니다. 머리에 있는 흰떡 세 광주리 가운데서 바로를 위해서 만든 윗광주리에 있는 각종 구운 음식을 바로가 먹은 게 아니라 새들이 먹어버린 그런 내용을 그가 소개합니다. 그 꿈은 흉조라고 이야기합니다. 죽음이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뜯어 먹게 될 것입니다. 쉽지 않은 말이지만 그러나 그 꿈을 가지고 자신이 거짓을 말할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됐어요. 마침내 제3일이 지나게 되던 때가 애굽왕 바로의 생일입니다. 그래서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크게 베풀면서 이 두 사람을 불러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요셉이 꿈을 해몽한 것처럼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다시 회복하게 되면서 바로에게 술을 따르는 일을 하게 되고, 떡을 굽는 이 관원장은 죽음을 당하게 되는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은 마지막 절에 보니까 이 술 맡은 관원장에게 요셉이 꼭 부탁했던 이야기, 나의 사정을 꼭 바로 왕에게 좀 알려달라고 부탁했던 그 말을 까맣게 잊어버렸습니다. 23절에 보니까 기억하지 못하고 잊었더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기억하지 못한 게 너무나 안타깝고 너무나 서운한 것처럼 보이는 일이 될 수 있지만 이것이 하나의 나중에 실마리가 됩니다. 약 2년 정도가 지나고 난 다음에 애굽왕 바로가 어떤 꿈을 꾸는데 그 꿈을 그 어느 누구도 해석하지 못할 때 2년 전에 자신이 죽음의 위기에 처해졌을 때 자신의 꾸었던 꿈을 해몽해 주었던 이 요셉을 왕 앞에 불러들이게 되면서 극적인 반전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항상 우리가 때를 정할 때가 많죠. 때를 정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지금이 제게 꼭 필요한 때입니다. 지금 꼭 하나님이 이 일들을 해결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다급한 일들을 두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 우리는 바로 지금, 바로 여기에 이러한 기대를 가지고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그렇게 되지 못할 때 우리가 쉽사리 인내하지 못하고 체념을 하거나 아니면 우리의 생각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결정하고 나아갈 때가 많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타이밍을 언제나 주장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보는 그 짧은 안목과 시각에 따라서 하나님이 응해 주시는 것만이 우리의 가장 유익한 것이 아니라, 때때로 우리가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고 우리의 상황에 대해서 그토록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기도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연장하실 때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럴 때에는 우리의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의 인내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나를 더 잘 아시고 내 모든 상황도 살피시는 그 하나님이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유익된 그 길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신뢰를 우리는 가지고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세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꿈은 미래에 있을 일을 보여주는 거죠. 그 꿈을 꾼 두 관원장은 그 꿈 때문에 근심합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 미래가 보장이 되는 것인지, 자기의 미래가 어둠 가운데 끝나게 되는 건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고 또 부와 명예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도 미래는 그들 자신의 것이 아니라 미래는 하나님께 달려 있음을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또한 하나님께 우리의 미래가 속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기억하고, 미래에 대해서 지나치게 염려하거나 또 세상에 많은 것을 가진 사람들, 세상에 많은 지위를 누리고 있는 사람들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지금 여기서 오늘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삶에 늘 집중하며 살아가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겪어보지 않으면 깨달을 수 없는 일들이 있죠. 많이 정말 아파 본 사람은 그 아픈 사람의 심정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경험하지 않고서는 그 깊이를 다가설 수 없는 일들이 우리 인생사에 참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겪어보고 나서야 무엇인가를 깨닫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많다는 겁니다.
요셉은 형제들의 미움을 받고 아기로 말미암아 노예로 팔려와서 그 어린 나이에 얼마나 외로운 삶을 그가 살게 됩니까? 부모의 돌봄을 받고 형제들의 우애를 받으면서 자라나야 할 그 어린 소년이 전혀 알지 못한 이방 땅에 노예로 팔려왔고 또 죄수로서 그가 지나게 되는 이 삶은 참으로 기구한 삶과 같이 어려운 삶을 그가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이 13년의 시간들을 보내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는 특별한 유학기간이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시간들이 되었습니다. 자신이 옛적에 꾸었던 그 꿈은 다스리는 것에 대해서 꾼 그 내용들을 소개해 주는데 그 일들을 위한 하나님의 특별 훈련학교를 그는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정치에 대해서, 또 행정에 대해서, 경제에 대해서 이런 특별한 훈련들을 받게 되면서 하나님은 그를 위대한 구원의 이야기의 도구로 하나님이 그를 세워가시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로 하여금 온전하고도 완전한 구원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하는 확고한 약속을 받은 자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또 우리의 살아가는 삶 속에서 펼쳐가시는 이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신뢰하면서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이야기가 나를 통해서 써 내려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우리의 삶에 어떤 일들을 만나든지 간에 하나님 끝까지 신뢰하고 의지하는 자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또 기도하면서 이 하루 또 우리의 남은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또 듣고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하시며 길러가시고 무엇을 기대하시는지 또다시 듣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미래는 우리의 것이 아님을 또다시 배웁니다. 가진 사람도 지위가 높은 사람도 자신의 미래에 관하여서는 장담할 수가 없고 자기 미래에 대해서는 그 어떤 것도 정확하게 확신할 수 없는 삶을 살아갑니다. 미래는 오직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저희가 알고 우리를 선하게 빚어주시고 인도해 주신다 하신 하나님의 귀한 약속을 부여잡고 오늘 지금 여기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때때로 저희들이 인생 가운데 당하는 많은 어려움과 시련들이 있고 할 때마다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며 믿음의 걸음 잘 걸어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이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용납하시고 간구의 귀를 기울여 주시고 이 하루도 주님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